안녕하세요, 박씨입니다. 샥위즈를 지난번에 대충 세팅을 했고, 음, 동기화까지는 시켜놨는데, 이 샥위즈를 처음에 뭐 궁금한 게 내가 포크를 제대로 쓰고 있는지 그게 궁금하잖아요. 뭐 사실 이거는 뭐 제조사에서 최상급 포크고 뭐 더 많은 포크들이 있지만 뭐 프로 아닌 이상 이렇게까지 쓸 필요가 없지만 뭐 프로 되려고 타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로망이지, 그런 거에 대한. 아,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거에 대한 로망이 약간 있기 때문에, 엔듀로에 대한 로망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대리만족이고, 어, 어쨌든 이 비싼 포크를 사서 제대로 활용하고 있나, 이제 그게 제일 궁금했고, 어, 제 세팅은 음, 여기 보시면, 어, 반대쪽에 와야 되네. 네. 자, 보면 하이 컴프레션은 음, 하나를 잠근 거고, 이제 로우 컴프레션은 세 칸, 이제 작은 눈금으로 세 개를 잠궜어요. 요 잠그고 푼다는 거는 그냥 진짜 그 말 그대로 나사 풀고 나사 조이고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수도꼭지를 잠그고 수도꼭지를 푼다. 수도꼭지를 잠그면 물이 쫄쫄쫄 나와서 물이 잘 안 흐를 것이고, 수도꼭지를 다 풀어버리면 이제 물이 콸콸콸 나올 것이고 움직임이 빨라질 것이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잠그고 푼다는 거를 되게 헷갈려 하시던데, 빠르게 하고 싶으면 풀고 느리게 하고 싶으면 잠근다. 그냥 수도꼭지를 풀고 잠근다. 이제 이 정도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 초기 세팅은 제 몸무게를 놓고 일반 자전거에서 어, 육십일 피에스아이에 리바운드는 팔 클릭, 리바운드도 마찬가지로 다 잠궈서 안 움직이는, 잘 안 움직이는 상태에서 여덟 번을 연 거예요. 그러니까 총 열여섯 번이 있다면은 반 정도네. 어, 근데 지금 이게 리바운드가 한, 락샥이 한 스무 클릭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약간 느린 편이지. 어, 일단 그 상태로 샥위즈를 물려서, 어, 산에서 타볼 겁니다. 네, 일단 타서 데이터가 축적이 돼야 세팅 권장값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한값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네, 산으로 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너가 누구야? 아이고, 통화하기 무섭게 참 진짜 조심해야 된다니까.
<laughs> 저 밑에 한번 내려갔다 올게요.
어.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뭐야. 아, 이제 자전거를 타봤고요. 그래서 수리산 오뎅 코스 두 방하고 볼보 코스를 한 방 탔는데, 처음에는 데이터 값이 안 나왔어요. 신뢰성 수치가 아예 없고, 그 제한 탭을 눌러 들어가도 어, 정보가 부족 뭐 이래가지고 제대로 안 나왔었는데, 어, 그렇게 두 번, 그러니까 오뎅 두 번, 볼보 한 번을 탔더니 값이 제대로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어, 같은 코스를 탄 게 아니다 보니까 오뎅 코스 두 방째에는 어, 샥 세팅 점수가 그냥 순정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컴프레션 다 풀어버리고 리바운드만 여덟 클릭 했을 때, 어, 조금 샥 세팅 구십 몇 점이 나오고, 어, 리바운드 정도만 조정하는 걸로 나왔는데, 볼보 코스까지 다 타니까 최종 결과가 좀 다르게 나왔어요. 네, 최종 결과는 좀 다르게 나왔는데, 어, 이제 샥 튜닝 점수 중간에 보면 샥 튜닝 점수가 팔십육 점이고 오히려 에어는 조금 지금, 아, sag가 조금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sag를 빼주면, 예, 샥을 좀 뺐던, 약간 뺐더니 육십일 정도가 나왔고, 권장 에어량에 어, 샥 튜닝 점수는 팔십육 점, 데이터 신뢰성은 구십구 점. 요 지금 제일 아래 이 점 팔 볼트 하고 이제 신뢰성 나와 있는 그 위에 여기 다음 라이딩 대상은 이제 데이터가 필요한 데이터를 자기가 이제, 어, 요청하더라고요. 그래서 ZEB 얼티메이트 차저 쓰리 이천이십삼 년 버전으로 권장값으로 탔을 때, 음, 지금 수리산, 제가 즐겨 타는 수리산 기준으로, 어, 거의 비슷해요. 리바운드는 그 트레일헤드, 그 락샥 트레일헤드 앱에서 권장하는 그 리바운드 정도가 맞다고 돼 있고, 공기압도 맞다고 돼 있고, 다만 이제 저는 스페이서를, 어, 다 뺐어요. 다 뺐는데 이제 스페이서가 더 들어있다고 지금 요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포크를 완전 찍어버리질 못해가지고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빅 드랍 같은 그런 게 없으니까. 그렇고, 컴프레션은 고속 컴프레션, 저속 컴프레션 다, 어, 조금 단단하게 올려야 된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뭐 결국, 어, 노란색 권장이니까 두 클릭인데, 제가 고속 컴프레션은, 어, 지산파크 가면은 한 클릭을 올리고 그냥 보통 때는 그냥 푸는 게 편했어요. 그래서 편해가지고, 어, 고속 컴프레션은 안 만질 생각이고, 파크 가면 한 클릭 정도 올릴 생각이고, 어, 저속 컴프레션은, 음, 제가 세 클릭, 그러니까 이제 두, 두 단계 조이고 썼으니까, 어, 뭐 요거는 요 정도는 따라가도 아마 될 것 같아요. 지금 다 푼 상태에서도 그렇게, 어, 나쁘지 않았어요. 그 포크가 퐁당퐁당하는 좀, 좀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은 받았어요. 근데 그게 조금 너무, 어, 너무 말랑말랑해서 조금 올려야 될 필요가 있나 봐요. 음, 그 정도가 음, 결과인 것 같네요. 음, 그래서 락샥은 뭐 별로 권장값에서 손댈 게 없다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느낌도 뭐 괜찮았어요. 어, 좀, 좀, 좀 저는 그 이걸 마-, 포크 느낌을 말로 표현하기는 참 어려운데, 저는 퐁당퐁당하는 약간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퐁당퐁당하지만 너무 주저앉으면 또 위험하니까 이제 약간 그 정도를 좋아하는데 초다한 것 같습니다. 예. 트레일에 대해서 권장하는 거에서 한두 클릭 정도씩만 손 보면 된다. 뭐 일단 락샥 ZEB 가지고는 이 정도고, 아 이제 폭스가 좀 궁금해 가지고 어, 폭스 삼십팔하고 음, 엑스투, D, 엑스투를 좀 구하면은 한번 좀 해보고 싶어요. 지금 상태는 뒤가 물러요. 앞이 이제 조금 드랍을 한번 찍어 봤을 때 뒤가 주저앉더라고요. 그래서 뭐 뒤가 지금 약간 약해서 사백 파운드 스프링하고 삼백칠십오 파운드 스프링하고 그 사이에 제가 걸려 있는데 사백을 써도 되지 않나 좀 싶네요. 어, 일단 오, 요거 요번에 그냥 첫 테스트는 여기까지고, 아 발목이 그냥 괜찮을 것 같아서 타봤더니 안 되겠어 가지고 삼십팔하고 또 엑스투하고 구해가지고 어, 다음에 다시 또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컷.